오늘의 준주성범 함께 읽기 시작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 저는 오늘 깨끗한 마음으로 저를 당신께 바칩니다. 저의 이 기도를 성찬의 제사와 함께 받아주시어 저와 모든 이의 구원에 도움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의 말씀은 제21장 절실한 통회심이라는 부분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완덕에 도달할 뜻이 있거든 하느님을 두려워하며 살아야 하고 너무 많은 자유를 쫓지 말고 자신의 감정을 다스리고 헛된 즐거움을 피해야 한다. 통회는 타락으로 잃어버린 축복이 들어오도록 문을 열어준다. 자신의 귀양살이 처지와 자신의 영혼에 가해지는 많은 위험들을 깊이 생각하고 묵상하는 사람이 이 세상에서 완전하게 행복할 수 있다는 것이 과연 가능한 일이겠는가? 네가 오래 살 궁리를 하는 것보다 지상에서의 죽음을 더 자주 생각한다면 생활을 개선하려고 분명 더 노력할 것이다. 내가 지옥이나 연옥에서 장차 당할 벌을 진심으로 묵상한다면 노동과 힘겨움을 자발적으로 그리고 끈기 있게 참을 것이며 험한 생활을 무서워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그러한 생각이 마음속까지 이르지 못하고 세상의 유희를 아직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냉담하고 나태한 상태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오늘 함께 읽은 이 내용 중에 가장 마음에 와닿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친 기도 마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 저를 깨끗이 씻어주시고 거룩하게 해주소서. 게으르고 부족한 저 같은 사람도 항상 이끌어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